예, 안녕하세요. 틴커캐드 일곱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있는 요 장난감을 우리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장난감은 뭔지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 여기 안에 자그마한 구슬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흔들면은 부딪히면서 이제 소리가 나는 애기들 장난감이죠. 자, 요거를 이제 만들어 볼 건데, 먼저 이 작업 평면에서 구를 하나 가지고 옵니다. 자, 구를 하나 가지고 와서 이거를 80까지 Shift 키 누르면서 80까지 이렇게 늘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좀 많을수록 좋으니까 일단 24까지 늘려놓고, 자, 이 안에 구슬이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이 안에 비어 있어야겠죠. 그래서 구를 한 개 가지고 오는데 구멍으로 설정을 하고 76까지 하겠습니다. 두께를 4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녀석을 요 안쪽에 싹 넣어서 그룹화 해버리면 안쪽에 비어 있겠죠. 자, 요것도 24개로. 자, 이걸 어떻게 가운데 맞추냐. 자, 요거 두 개를 설정을 하고, 이 작업 눈금자라는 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으니까 여기 정렬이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보시면은, 자, 이 정렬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이 각각의 점들을 기준으로 이 도형들을 선택한 도형들을 두 개든 세 개든 다 이렇게 배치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 기준으로 배치를 하겠다 하면은 요렇게 옮겨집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를 기준으로 하겠다. 그러면 요렇게 다시 옮겨지고요. 근데 저희가 필요한 거는 정렬해서 가운데로 옮기는 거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높이도 가운데, 이렇게 해서 정 가운데끼리 이렇게 뭉쳐진 상태를 우리가 원하고 있어서, 그래서 그룹화를 하게 되면은 안쪽에 이렇게 비어져 있는데, 그거는 이제 구멍을 통해서 보시면은 구멍을 그냥 간단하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벽이, 이 안쪽 벽이 이렇게 쳐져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다시 solid로 와서 이 녀석을 잠깐 여기 놔두고, 이 안에 이제 그 손잡이를 요렇게 만들 건데, 일단은 포물면이라는 거를 제가 이용을 할 계획입니다. 자, 포물면이라는 걸 이용할 계획인데, 자, 요거를 놔두고 여기 한 40에서 40까지, 40, 40 이렇게 맞춰놓고 높이를 좀 최대한 높이 줄 겁니다. 자, 높이를 좀 최대한 높이 주고, 높이는 이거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저는 180까지 이렇게 주고 윗부분을 조금 잘라낼 계획입니다. 자, 윗부분을 이렇게 이제 높여서 들어올 만큼 해서 이렇게 이제 잘라낼 겁니다. 이렇게 자르는 이유는 이 구 자체를 3D 프린터로 출력하기에는 굉장히 이제 좀 서포터나 이런 거가 많아지면은 좀 거칠거칠하고 좀 보기가 안 좋아서 요쪽 면을 기준으로 출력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만들었고요. 자, 이거를 다시 정렬로 해서 가운데 가운데 맞춰놓고 하면은, 자, 이걸 이제 위에 올려야겠죠. 다시 이제 안쪽을 이제 보려면은 간단한 방법이라면은 요 구멍을 보고 요 눈금을 보고 이렇게 맞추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맞추면 간단하게 완료가 됩니다. 네. 자, 그리고 나서 조금 높아 보입니다. 조금 줄일게요. 이거를 그룹 해서 이렇게 만들고 나서 이 구멍을 보면은 이쪽 위쪽 벽면에는, 위쪽에는 이제 전부 다 꽉꽉 채워져 있는 형태인 반면에 이제 구에는 안쪽에 이제 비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하나 더 있죠. 우리가 구슬도 만들어야 돼요. 구슬. 자, 구슬은 아까도 이야기 드렸듯이 이렇게 생긴 구는 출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바닥면과 부딪혀 있는 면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우리가 바닥면을 살짝 잘라줄 겁니다. 바닥면을 살짝 이렇게 크게 해주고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한 조금만 올리겠습니다. 이 정도 올려서 여기서 두 개 이렇게 합치면은, 자, 요 바닥면을 기준으로 3D 프린터가 출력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안정적이게 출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좀 줄일 겁니다. 요게 너무 크게 돼버리면 여기 몇 개 못 들어가기 때문에 한 8, 7? 8, 7? 여러분들이 한 8이나 7 정도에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 이거를 10개 아니면은 8개 정도 출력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이제 넣을 건데, 그러면 이 녀석은 하나의 형상인데 이거를 어떻게 넣는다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는데, 출력하는 기법 중에 하나 이제 Purge at Heights라는 거를 사용할 계획입니다. 일단은 이 녀석을 내보내겠습니다. 요 위에 것만 일단은 선택한 쉐입 해서 요 녀석을 내보낼 계획이고요. 자, STL 파일로 이렇게 내보내게 되면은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고, 예, 그래서 아까 만든 장난감을 큐라에서 이렇게 불러오시게 되면은 여기에 우리가 구슬을 넣어야겠죠. 이 구슬을 이제 넣을 잠깐 이 부분에서 한번 추었다가 구슬 넣고 실행을 할 겁니다. 그거를 편리하게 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플린스라고 되어 있고 4점대 버전에는 이제 메뉴장 프로그램에서 후처리, 코드 편집 뭐 요런 항목 중에 Pose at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Pose at Heights라는 걸 이제 또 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Heights라고 enable plug에 요게 하는 창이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에서 Heights, Pose Heights라고 부분에다가 우리가 멈피, 그러나 저희는 한 135에서 가운데쯤, 아니, 공의 가운데 요쯤에서 멈췄다가 구슬 다시 닫아야 짤랑짤랑 소리 장난감을 만들 수가 있겠죠.